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낭비입니다. 시작합니다. 그대는 인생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시간이야말로 인생을 형성하는 재료이기 때문이다. 벤자민 프랭클린. 벽을 내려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그 벽이 문으로 바뀔 수 있도록 노력하라. 코코 샤넬. 웃음 없이 보낸 하루는 낭비한 하루다. 찰리 채플린. 짧은 인생은 시간의 낭비에 의해 더욱 짧아진다. S. 존슨. 무엇을 잘하는 것은 시간 낭비일 때가 많다. 로버트 바이른. 나는 때를 놓쳤고 그래서 지금은 시간이 나를 낭비하고 있는 거지. 윌리엄 셰익스피어. 경험을 현명하게 사용한다면 어떤 일도 시간 낭비는 아니다. 오귀스트 르노르댕. 돈을 낭비하거나 저금을 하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그것은 양쪽 다 같이 그 일을 즐기고 있기 때문이다. S. 존슨. 지나간 슬픔에 새로운 눈물을 낭비하지 말라. 에우리피데스. 낭비한 시간에 대한 후회는 더 큰 시간 낭비이다. 메이슨 쿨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